안녕하세요. 이깨천사입니다. 오늘은 화장품 후기 찍을 거예요. 먼저 핸드크림 다 그 덮에 거기에서 산 거예요. 이거는 받은 건데 그냥 같이 찍을 거예요. 이거 립밤, 이것도 립밤. 이거는 마스크 시트, 이거는 하얀 수분크림. 먼저 하얀 수분크림. 이거 세 개 다 하얀 수분크림이에요. 이거 이 두 개 살 때 팁으로 받았어요. 이 세 개인가? 아, 맞네, 세 개. 이 세 개 살 때 팁으로 받았고요. 세 개 사서 세 개를 팁으로 준 것 같아요. 이거 양은 꽤 적어요. 이거는 딱 봐도 알겠네요. 마스크 시트 블루베리 향. 이거는 쌀 향? 쌀에 향이 있나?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고 먹방도 찍을 거예요. <laughs> 이게 색깔이 정말 예뻐요. 이거 원래 밖에서 놓으면 좀 빨강색이잖아요. 근데 보시면 주황색이에요. 정말 예뻐요. 저 한 번만 그거 한번 발라볼게요. 우와, 완전 좋아. 이거 무슨 보면 수분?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고체? 딱 닿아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저건 거울로 볼 수 있다. 얼굴이 최대한 안 나오게 했는데요. 얼굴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. 핸드크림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샀어요. 향이 사과랑 꿀이 섞여 있는 그거예요. 딱 봐도 알겠죠? 꿀하고 사과. 여기 벌도 하나 있네요. <laughs> 자세히 보시면 여기 저는 이게 잘 안 떼져서 이렇게 됐어요. 보면 사르르 시어버터 촉촉 매끈 뭐라고 돼 있지? 핸드크림 사과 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정말 한번 아까 이거 사서 같이 샀거든요. 꽤 비쌌어요. 자, 보시면 요거는 꿀 여기가 열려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보고 여기 살짝 한 다음에 입술에 바르면 이 향대로 그게 나와요. 네, 저는 이 향이 꽤 마음에 들었어요. 오렌지 향이고요. 이건 안 뜯어봐서 몰라요. 거의 대충 예감으로는 자두? 거의 그럴 것 같아요. 뭐 딴 건 잘 생각이 안 나지만. 그 다음에 이번에 드디어 먹방 찍을 차례예요. 제가 아까 좀 오빠랑 같이 나눠준다고 막 이렇게 남은 거예요. 이거 뜯어놓고 버리지도 않고. 보면 이게 보자. 아닌데 여기. 아, 여기 있다. 작은 콜라병 모양 젤리. 영어로 하기 힘들어서 스몰 콜라병 모양 젤리라고 돼 있네요. 캔디류 스펙? 별로 많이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거는 하루 먹고. 먼저 콜라병 모양이잖아요. 미니 스몰 작은 거. 이거 왠지 실 것 같은데. 으, 싫어. 아, 제가 신 걸 잘 못 먹거든요. 그래도 좀 살짝 셔서 괜찮은데 왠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쉬어. 좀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서 하나만 먹을게요.
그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남은 건 오빠한테 주고, 작은 거 하나만. 아, 이것도 신 거 아닌가? 어우, 쉬어. 이거 왜 이렇게 쉬어? 이거는 콜라보다 좀 과일향이 좀 나는 것 같고, 뭐 맛이지? 파인애플? 아닌데? 딸기향은 그냥 딸기 맛이 나는 것 같은데? 오렌지인가? 노란색은? 바나나 향? 뭐 그 정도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먹음직스럽게 찍고 싶다. 응, 됐다. 어때요? 이거 맛있게 보이죠? 제가 베어 먹었지만. 이것도 맛이 나름 괜찮네요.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오렌지. 이거 진짜 생방송으로 보면 진짜 좋은데. 오, 오. 뭐지? 뭐지? 종인가? 응, 재밌네요. 근데 언젠가 제 얼굴 달려라 치킨님 있잖아요. 얼굴 밝혔잖아요. 그래서 저도 언젠가 얼굴 밝히겠죠? 사탕은 많지만 야 썩어서 조금 먹었어요.
네, 화장품 후기인데도 이렇게 먹방도 찍고 얼마나 좋아요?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할로윈 파티. 거의 유통이 있는 거는 할로윈 파티 했을 때 받은 거예요, 다. 많아요, 정말. 똑같다. 보시면 정말 제 화장품도 꽤 있긴 있어요. 근데 다는 못 보여드렸어요. 네, 그래서 다음에 다 공개하도록 하고, 다는 아니겠지만 일단 먹방하고 다 얼굴 공개하면 먹방도 찍고 제 친구랑 영상 같이 찍고 아마 그러겠죠? 네. 이렇게 다 됐어요. 구독해주세요. 안녕, 펑키나. 너도 구독해줄 거지? 응, 응. 고마워. 너는 말 못해. 안 돼. 꿈풀아, 너도 해줄 거지? 화장품아, 너도? 응, 응. 너희도 납작해? 안 해줄 거라고? 응. 아니, 재밌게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. 재미없었다면 좀 배를 끼쳐서 죄송하다만 재밌었던 분은 그래도 좀 <clears throat> 그럴 거예요. 네, 구독해주세요. 꼭 펑킨 해줘. 응, 응. 네, 끝났어요. 화장품 후기. 많은 사람들이 제 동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.